놀다가 그냥 뒤에 앉아서 뛰면 돼요.
노하우가 있구만.
근데 대신에 이제 그런 거 있어요. 그러니까 샌드 자리인데.
삼십 대 전생관님을 찾고 있습니다. 백팔십삼 센티미터.
자전거는 아니고 네. 그 래프팅 가서 찍은 건데.
아, 그거다 그거다. 맞다 맞다.
머리띠 말고 그거 목걸이만 하는 게 더 이쁘다.
악수, 악수.
보행 신호가 켜졌나 모르겠네.
어.
야, 어떻게 살았어?
왜 이렇게 더럽게
미안합니다. <laughs> 아니. 야, 차가 맛있어.
애기가 정우가
음, 병 걸리, 병에 걸렸어. 그래서 막 토하고 막 얼마 전까지 그러다가 이제 좀 살았어.
이거 누구야?
일 층에 나비, 나비, 나비라는 데는 진, 바로 앞이, 앞이고.
여기 있네.
돼? 어? 네가 낫지 않겠니?
내려봐, 내려봐. 아니 아니야, 더 뒤로 빼야 돼.
더 뒤로 빼야 돼?
가? 가? 안다. 가봐, 가봐. 가. 슬슬슬슬 가. 안다. 안다.
야, 씨, 이거 진짜 대박이다, 야, 여기.
언니, 무슨 뭐, 뭐 사십 평대 아파트라고 오십 평대 아파트라고?
사십 평대.
그러니까 참, 그런 집에 살면서 뭘 아이고.
그렇지. 어.
튀기 과자 같은 거 가져왔어? 애기 거?
아니?
뻥 과자 같은 거 안 가져왔어?
안 먹어, 그런 거.
웬일이야. 모자. 모자 관계.
뭔데? 그랬죠? 야, view가 너무 좋다.
지금 그래서 유튜브야 저거?
아, 찍는데 이게 이것저것 찍어서 거기서 이제
응. 음.
편집 기술을 <laughs> 편집으로 짧게 아주.
이, 음. 음. 나 이런 꼬라지로 찍, 찍히는 거야 지금?
어.